화성연쇄살인사건 유력 용의자 이춘재가 내놓는 자백들, 사건의 진실과 관련 인물들이 모두 충격과 혼돈 속에 빠져들고 있는데요. 피해자들과 유가족을 두 번 죽이는 그런 일들이 계속해서 나오고 있습니다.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1989년 사망한 초등학생 피해자 아버지의 증언입니다. 89년 7월 행방이 묘연에서 신고를 했던 피해자의 아버지인데 당시 이제 딸이 9살이었다고 하죠. 근데 그간 실종된 것으로 알고 있었다고 하죠. 이춘재 추가 자백 소식이 있길래 이것을 뉴스에서 보고 혹시나 경찰서에 갔더니 우리의 사건이 맞다고 하더라. 심지어는 30년 전 유류품도 발견됐었다고 말해주더라. 이 얘기는 이제 아버지는 유류품이 있다는 사실을 당시에도 몰랐고 최근까지 몰랐다 이렇게 읽혀지는데 그래서 재수사 가능성에 대한 얘기가 나오는데 가능한 상황입니까?
그러니까 이게 잠깐 개요를 말씀드리면은 왜 얼마 전에 이춘재가 화성 연쇄살인 사건 10개 하고 그다음에 추가 4건까지 본인이 범인이라고 자백을 했다는 보도가 있었거든요.
예. 예.
추가 4건 중에 하나가 지금 말씀하신 89년 7월에 그 여자 초등학생이 실종됐던 그런 사건이었어요. 그게 사실은 실종이 아니라 본인이 살해를 했다고 자백을 한 겁니다.
예.
근데 그 자백했다는 뉴스가 나오면서 보도에 뭐라고 돼 있었냐면은 그때 그 여학생 집 근처 야산에서 여학생의 유류품도 발견이 됐었다면서 책가방, 치마, 뭐 옷 이런 것들이 발견이 됐다고 보도가 났었거든요. 근데 이번에 밝혀진 황당한 일은 그때 희생된 여학생의 아버지가, 이 아버지는 그때 당시에는 유류품이 발견됐다는 얘기를 못 들은 거예요. 그래서 우리 애가 맞습니까? 경찰서 가서 물어봤더니 사실 그때 유류품이 발견됐었어요. 이런다는 거거든요. 좀 이해가 안 되는 게 이 유류품 중에서 여학생의 신발이라든지 그다음에 뭐 실내화, 옷 이런 것들이 있었거든요.
예. 예.
그럼 옷이 발견됐다는 거는 치마라고 하는데 그럼 이 여학생이 어떤 강력범죄에 연루됐을 가능성이 있는 거잖아요.
실종이란 것하고도 완전 맞지 않는 상황이 되는 건데.
예, 그런데 어떻게 이거를 실종 사건으로 덮었는지 이해가 안 되는 부분이고, 그리고 이춘재가 저 사건을 범행 장소, 그냥 방법까지 그리면서 설명을 했다고 하는데 유류품을 둔 옆에다가 시신을 자기가 유기했다 이렇게 얘기를 했다는 거예요.
예. 예.
그렇게 보면은 당시에 경찰이 조금만 더 신경을 써서 수사를 했더라면 이 여학생의 시신도 찾을 수 있었을 거 아니냐, 지금 이런 얘기가 나오거든요. 근데 재수사는 어렵게 됐습니다. 왜냐하면은 당시에 발견됐던 그 유류품들이 지금은 없대요.
아, 예.
그리고 저 지역이 그때는 벌써 30년 전이잖아요. 논이었는데 지금은 개발이 돼가지고 아파트가 들어서고 이랬거든요. 그래서 재수사는 일단은 좀 어렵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예. 예. 앞선 보도에서 이제 보셨습니다만 이제 8차 사건은 모방범죄라고 해서 범인이 따로 있다. 그래서 검거가 되고 자백을 받고 수감이 돼서 20년까지 살았다고 나왔던 그 부분인데 이제 억울함을 주장하고 있는 이 윤모 씨 이야기 그리고 10차 사건 이렇게 증거물에서 DNA 검사를 해봤는데 이춘재의 DNA는 나오지 않았다고 하는데 이 과정에서 앞서 얘기했던 그 윤모 씨가 재심 준비하는 과정에서 무죄가 될 만한 그런 증거가 여기서 나왔다는 얘기는 어떤 얘기입니까?
지금 이춘재가 피의자로 입건이 된 거는 3차, 4차, 5차, 7차, 9차에서 저 사람의 DNA가 발견됐기 때문이거든요.
네.
근데 지금 재심을 청구하겠다고 윤모 씨가 청구하겠다고 얘기하는 사건은 8차예요.
예.
그래서 8차하고 10차 증거물에서도 혹시 이춘재의 DNA가 나오나 국과수에서 검사를 해봤는데 미검출됐다 그래요. 그러니까 경찰에 따르면은 이춘재뿐 아니라 다른 남성 DNA도 나오지 않았고 타 지역에서 채취된 증거물이어서 애초에 검출 가능성이 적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어요.
예.
그러면은 재심이 받아들여지기 위해서는 기존의 판결을 뒤엎을 만한 어떤 새로운 명백한 증거가 있어야 되는데 DNA는 일단 기대를 할 수 없게 된 걸로 보여요. 일단은.
예.
그런데 지금 그 윤모 씨의 변호인은 뭐라 그러냐면은 확실히 무죄임을 입증할 만한 구체적인 새로운 증거를 찾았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거든요.
예.
그러면서 그 증거가 뭔지는 명확하게 밝히지 않고 있어요.
아, 그래요? 예.
그래서 그 명확한 새로운 증거를 찾았다고 한다면은 이거는 지금까지 윤모 씨가 뭐 주장하는 경찰 수사 과정에서 뭐 고문을 받았고 압박을 받았고 이런 거 외에 뭔가 알리바이라든지 확실히 이 사람의 혐의를 번복할 만한 그런 증거가 아닐까 싶습니다.
예. 예.
그리고 이 사람이랑 그 윤모 씨하고 당시에 같이 이렇게 동거하면서 숙식을 했던 동료 근로자가 뭐 그때 종편 TV 보니까는 이런 증언도 했다고 하더라고요.
네.
내가 이 사람이랑 같이 먹는 거 자는 거 같이 했었는데 뭐 그날도 그날인지 확실히 특정을 했는지는 나오지 않았어요. 근데 뭐 나갔던 걸로 보이지는 않는다 이렇게 진술한 그런 제 기사를 본 적이 있습니다.
예. 예. 자, 범인으로 오인받아서 조사받고 수감됐던 이들이 상당히 많았었는데 이번 이 8차 사건 재심을 준비하는 윤모 씨와 함께 동조의 목소리를 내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당시에 이제 경찰의 강압 수사 때문에 본인이 하지 않은 일에 대한 억울한 이야기를 내놓을 수밖에 없었다. 이런 취지의 목소리를 낸다는 거죠.
네, 지금 이런 얘기들이 나오고 있는데 이제 9차 사건에서 진범으로 몰렸던 윤모 씨 같은 경우에는 경찰이 포대자루 속에 집어넣고 구타를 했다 그래요.
예. 예.
어떻게 이런 일이 있을 수가 있는지. 그리고 91년에 청주 공장 직원 살인사건 누명을 썼던 박모 씨 같은 경우에는 수사 막바지에 경찰이 거꾸로 매달고 짬뽕 국물을 얼굴에 부었다고 하고요.
예.
형사는 이 모 가지 없으니 너는 모 가지가 없다, 성격이 안 좋다 그러면서 수갑을 채우고 수감 생활을 하도록 교도관에게 지시하겠다 이렇게 얘기를 했다는데 이 형사로서 범인을 잡을 수 있는 가장 손쉬운 방법은 자백을 얻어내고 뭔가 이렇게 물적 증거가 뒷받침될 때거든요.
예.
근데 과거에 90년대까지만 하더라도 뭐 DNA 검출 기술이 지금처럼 발전하지가 않아가지고 이 유모 씨 같은 경우에도 뭐 방사성 동위원소라는 방법을 통해 가지고는 중금속이 가장 많이 검출되는 사람 해가지고 용의선상을 좁혔다고 하는데 그 방법을 지금은 안 쓴다고는 하잖아요.
예. 예.
그래서 이런 것들이 자행되지 않았나 일부에서 그런 생각이 들고, 지금은 워낙에 이 과학기술이 발달을 해가지고는 수십 년 전의 사건이라도 증거물만 있으면은 DNA 검출이 이번 사건에도 보듯이 이렇게 가능하거든요. 그래서 지금은 이런 일이 없을 거라고 봐요.
예.
다만 이 인권과 어떤 진범을 잡겠다는 그런 의지와는 좀 충돌하는 지점이 생길 수밖에 없으니까 지금 이렇게 뭐 검찰 개혁이라든지 그런 데서 추진을 하는 것처럼 적정한 그 제도적 기준은 마련할 필요가 있다고 봅니다.
네. 예. 30여 년 지은 일이라고 감안하더라도 안타까운 사안인데 저희도 전해드린 바가 있습니다만 당시 이제 고문을 받고 풀려나서도 적응하지 못하고 스스로 극단적인 선택을 한 분도 제법 많았습니다. 화성 연쇄살인 사건의 진범으로 보이는 유력한 용의자가 나오면서 다소 고양됐던 경찰은 이런 상황들이 펼쳐지면서 당혹스러움을 감출 수가 없습니다. 고문 관련 경찰 조사 중인 장 씨, 8차 사건 담당 형사라고 하는데요. 그런 사실이 없었다. 바로 잡는다고 근데 바로 잡아지는 것도 아니다. 채널A의 보도가 있었고요. 김영호 더불어민주당 의원은 고문기술자 이근안 씨. 이게 이제 군사 독재 시절에 군부 정권의 소위 말하는 이제 앞잡이라고 많이 불렸죠. 고문 전문가로 알려졌고 당시 이제 민주운동가들에게 말로 차마 담을 수 없는 고문을 펼쳤던 그분입니다. 그 사람입니다. 이 사람까지 언급이 되고 있습니다. 1에서 8차 화성 연쇄살인 사건 당시 화성경찰서에 근무했다. 고문기술 전달 여부를 조사해달라. 고문기술이 혀를 내두를 정도로 현란했다. 당시 이제 고문을 받았던 분들의 증언을 통해서 입증된 바가 있는데 과연 이근안이라는 사람이 진짜 거기 있었는지는 뭐 밝혀지지는 않은 사안입니다. 한 분의 이제 의견인데 이런 얘기들이 자꾸 이제 쌓여가면서 경찰이 어떻게 보면은 그 경찰의 그간의 그 노력들이 축적이 나름 돼 있는 부분이고 보관했던 그런 증거물들에서 또 증거가 나오기도 했었고 경찰의 어느 정도 치적이라고 볼 수 있는 부분도 분명히 있을 텐데 이런 것들을 깡그리 무시하고 경찰이 비난받는 상황으로 가는 것도 조금 안타깝습니다.
네, 사실 그 고문하고 그리고 두들겨 패서 자백을 받아서 진범으로 몰아가고 유류품이 발견됐는데 그거를 피해자 가족들한테 알려주지도 않고 30년이 지나고, 참 이걸 보면 내가 어렸을 때 본 수사반장이랑 너무나 다른 이 현실에 대해서 이제 좀 자괴감을 느낄 수밖에 없어요.
예. 예. 예.
모든 경찰이 그렇다고 사실 믿고 싶지는 않습니다.
네.
그런데 최근에 이렇게 밝혀지고 있는 그 당시 수사의 그 관행들을 보면 우리나라가 87년도에 민주화 시위가 있었잖아요. 근데 그때까지도 이 경찰에는 권위주의의 잔재가 굉장히 많이 남아 있었구나. 90년대 초까지 이 권위주의의 잔재가 경찰에 얼마나 많이 남아 있었길래 인권은 고사하고 진범이 뻔히 아닌 줄 알면서도 자백을 받아내려고 하는, 그래서 승진의 눈이 멀어지는 이런 관행들이 그때까지 남아있었다라고 하는 게 굉장히 경찰 본연의 어떤 그 마음을 버린 거 아니냐, 좀 그런 점에서 굉장히 안타깝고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는 좀 밝혀낼 필요가 있다고 봐요.
예.
그래서 그 당시에 억울한 피해를 당했던 분들에게 진상 명예회복을 해드릴 필요가 있다고 생각하고 다시는 이런 일이 있지 않도록 경찰도 자성의 계기를 마련해야 된다고 봅니다.
예.